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테크하는 월급쟁이입니다. 충격과 공포에 휩싸인 부동산 시장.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주어지며 본 내용은 투자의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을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서울특별시의 주간 KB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입니다. 매매 가격 지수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하락하다가 지금 상승으로 지금 돌아서고 있죠. 이 하락하는 기울기가 완만해졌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 매매 가격 변동률인데 드디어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서울시 상승, 그죠? 그리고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도 좀 하락을 하다가 지금 완만한 상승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평균 보면 22년도 12.7억까지 갔다가 지금 약 11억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이제 좀 올라가고 있죠. 매수 매도 시장 동향 설문조사입니다. 지금 보면 47.1로 아직은 매도자가 많은 상태죠. 매도자가 59.3%, 매수자가 약 6.4%. 월간 매매가격 전망, 월간 매매가격 전망을 봐도 크게 하락한다. 18.4%. 그렇죠? 보통이 65%. 전체적으로 이제 그리고 크게 상승한다. 약간 상승한다가 한 15% 정도 되죠. 그래서 아직은 상승으로 돌아섰지만 지금 대세 상승으로 가지는 않고 국지적으로 서울도 이제 상승하는 지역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상승장이 이어져서 내가 지금 아파트를 취득하고 3년 후, 4년 후에 예를 들어서 매도를 생각했을 때 아파트 가격이 올라 있을 거냐, 그 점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내가 사는 게 맞냐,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월간 거래량을 보겠습니다. 월간 거래량이 22년 7월부터 지금 23년 6월까지 보면 아파트가 지금 뭐 한 600건, 700건에서 지금 거의 한 4,000건까지 왔죠. 하지만 역대로 보면 역대적으로 평균 한 6,000건이기 때문에 아직 평균 거래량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지금 시장을 한번 리뷰를 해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0.03에서 0.08로 확실하게 지금 수도권 전국이 다 플러스로 지금 돌아섰죠. 인정할 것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지금 국지적으로 가격이 상승하면서 전체적으로 서울 아파트 시장도 부동산 시장도 이제 플러스로 좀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변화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추격 매수가 계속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정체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샀을 때 3년 후, 4년 후 아파트 값이 올라갈 거냐, 이 점을 잘 생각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내가 답이 있다. 그래, 올라갈 거다. 확신이 드는 사람은 사도 됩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되겠죠. 전세값도 보면 0.04에서 0.1%, 경기도도 0.04에서 0.04로, 전세도 0.06에서 0.1로 전세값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인정할 것은 인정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하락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매매 서울 전주 대비 플러스 0.08 상승하면서 상승하는 지역이 많아졌죠. 송파, 양천, 강남 0.2% 수준. 그리고 경기 인천도 과천, 안산, 화성 0.2%, 과천은 0.55%까지 상승하는 지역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렇지만 절대 서둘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3.5%의 금리에 실질 대출금리는 뭐 한 7% 정도 예상을 해야 되겠죠. 그것을 감당할 수 있고 2년 뒤에 아파트 값이 오를 거다. 확실히 있으면 매수를 해도 됩니다. 하지만 그런 확신이 없죠. 그런 확신이 없고 금리가 너무 높죠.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추격 매수를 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서울의 전세 가격, 서울의 전세 가격도 플러스 0.1로 올라왔고, 수도권 전국도 다 0.09, 0.03. 그렇죠. 전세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이 세종, 대전, 강원입니다.
전세 서울, 전세 가격 변동률 0.1%, 광진, 강동, 동작 얘가 0.35에서 0.39, 화성, 안산, 하남 0.4에서 0.5까지죠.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 서울이 지금 47.1까지 올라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프도 추세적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죠. 이게 정말 100을 넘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추세가 이어질 거냐, 그것은 좀 지켜봐야 되겠죠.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울산은 40원대에서 지금 거의 변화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경기도도 지금 미세하게 계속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죠. 절대 서두르면 안 되고 냉정해야 됩니다. 예, 맺은 말입니다. 구겨진 옷은 다림질하면 되고 찢어진 옷은 꿰매면 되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한번 마음을 접으면 좀처럼 펼 수 없고 찢어진 마음은 꿰맬 수 없으니까요. 몸에 생긴 상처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 되지만 마음에 난 상처는 그 무엇으로도 치유되지 않습니다. 말에도 생각이 있어야 하고 행동에도 생각이 있어야 해요. 생각 없는 말과 행동이 사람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잘하세요. 가까이 있는 사람과 따뜻한 마음을 주고받을 때 우리는 보석처럼 눈부시게 빛이 난답니다. 네, 오늘 방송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